음, 이 땅의 모든 생명체들은 살아, 아, 살아있는 한 먹어야 하죠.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생명으로 태어난 이상 본능적으로 먹이를 찾아 나서지요. 아이가 막 태어나면, 아이가 울면 어머니는 배가 고파서 우는지 아니면 실례를 해서 빨리 기저귀를 갈아줘야 하는지 우는 소리를 금방 알아챕니다. 동물들이 태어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탯줄을 끊은 후에 태를 다 먹어버린 후에 가장 먼저 본능적으로 어머니 젖을 찾고 찾아가지요. 먹는 문제가 살아있는 생명체에게 그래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먹지 않으면 우리는 죽기 때문에 먹는 문제가 중요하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어린아이의 손에 들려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우리는 이 설교를 너무나도 많이 들었습니다. 평범한, 평범하게 말씀을 풀어가지 않고 이 전체 성경에서 무엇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마가복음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누가복음 구 장에 보니까 똑같은 병행 본문에서는 벳새다라고 하는 들판에서 벌어졌습니다. 오늘 이 기적의 장소가 일어난 이 벳새다 들판, 이곳은 어떤 곳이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아, 야고보가 태어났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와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 네 형제가 네 형제의 고향이 벳새다입니다. 예수님의 초기 사역에서 갈릴리 지역에서 매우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주님의 초기 사역을 하면서 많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배고픈 사람들에게 이 기적을 베푸신 장소, 처음 제자를 부르셨던 그곳이요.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 사십오 절 이하에 물 위를 걸으시는 주님, 바다 위를 바다에 어, 바다를 걸어가시는 주님, 그 물 위를 걸으신 기적의 장소가 또한 이 벳새다입니다. 그러니까 이 벳새다 지역은 예수님에게 초기 사역에서 매우 중요한 기적과 많은 이적을 베풀었던 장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봉이의 이 사건은 시간적 배경으로는 저물 때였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에 보시면 아, 그렇습니다. 때가 저물어가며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그랬습니다. 빈들이요 <clears throat> 저물어가매 날도 저물어가니.
저녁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늦은 오후 시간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의 이동 행렬을 보면서 아마 정치 지도자들은 정치 지도자들을 볼 때 위협적인 모습이었을 것 같습니다. 오천 명이 나오고 있는데 무려 한 이삼만 명 정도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쫄쫄쫄 따라다니다 그 무리를 보면 정치 지도, 지도자들은 위협을 느꼈을 것입니다. 저러다가 쿠데타를 일으키는 건 아닌가. 저렇게 저 무리들이 예수를 중심으로, 예수와 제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정변을 일으키는 건 아닌가. 지도자들은 두려워, 아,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무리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그랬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모인 무리들이 아닙니다. 나라를 전복하기 위해서 규합한 무리들이 아니고 목자 없는 양 같음, 예수님의 눈에 비친 수많은 백성들은 양을, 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길을 잃어버리는 양들로 보였습니다. 돌봄이 필요하고 무방비 상태에서 돌봄이 필요하고 고아처럼 버려진 불쌍한 양처럼 저 무리들이 보였던 거죠. 수많은 무리들 중에 남자만 오천 명이다 그랬습니다. 그 무리들 중에, 그 무리들 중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거기에 있는 거 아십니까? 그 오천 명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 무리들 중에 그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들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 보십시오. 여전히 길 잃어버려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님이 나의 생명의 주님인지 의심하며 따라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의 모습이 거기에 있는 거죠. 무엇을 위해서 살고 우리 인생이 어디로 가야 가는지 알지 못해 끊임없이 찾아다니는 그 무리들처럼 오늘 살아가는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 거기에 있습니다. 길 잃어버린 양과 같은 그들 앞에 예수님이 수많은 무리들 앞에 예수님의 대안으로 등장했습니다. 예수님의 대안이다. 어느 날 혜성처럼 등장한 예수 청년으로 인하여 갈릴리 인근 지역이 모두 다 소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갈릴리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소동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하고 삽시간에 예수 청년에 대한 그 기적과 이야기들이 퍼져나갑니다. 지금처럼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소문을 들었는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바다를 건너면 건너가고 바다에서 건너오면 언제 소리를 듣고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무리들이 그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목자가 될 수 있을까? 이 청년이 말고 내 인생의 문제를, 문제를 해결해 줄 구원자인가, 메시아인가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거기에 나타난, 거기에 모였던 것이죠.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찾아나선 무리들이 벳새다 들판에 여러분 있습니다. 주님이 바다를 건너면 바다를 건너왔고 바다에 다시 돌아왔다면 다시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 예수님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이 확신하기 시작합니다. 저 예수가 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 내 남은 인생의 모든 것을 걸어도 될 사람이다. 내 인생의 남은 인생을 모든 것을 걸을, 걸 사람이 저 예수의 청년이다. 점점점 사람들이 눈으로 확신하기, 확신하여 갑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예수님 앞에 모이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저녁이 된 것입니다. 저녁이 되어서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셨지만 떡이 있어야 먹을, 생명이 살아가기 위해서 먹을 것이 있어야 살아가기에 주님께서는 불쌍히 여긴 그들을 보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삼십칠 장 삼십칠 절 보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 떡을 사다 먹으리이까. 제자들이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들의 상황이 어떤 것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제자들에게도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면서 모든 것을 해결했던 그들에게 이백 데나리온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전혀 대안이 대책이 안 되는 이 명령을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주님의 명령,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무책임한 명령을 주님께서 아무런 대책 없이 제자들에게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무책임한 말을 무책임하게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끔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너가 감당해라. 너가 해줬으면 좋겠다. 너가 <clears throat> 나의 대안이다. 너가 해라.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의 상황을 아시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저의 상황을 아시잖아요. 준비되어 있지 않은 제가 어떻게 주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까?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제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백 데나리온 떡이 저에게는 없습니다. 제 자녀 아직 더 공부를 시켜야 되고 아직 시집 장가 가지 않은 자녀들이 있고 제가 아직 여유가 될 때, 시간이 있을 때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아직 들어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너희가 너가 대안이고 너가 하라고 하는데, 너가 감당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제자들처럼 우리는 이백 데나리온 떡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라는 거죠. 주님이 대안이었고 주님의 제자들이 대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대안은 무책임한 대안이 아닙니다. 주님은 아무런 대책 없이 무대책으로 무책임하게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잠시 후면, 조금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시키기 위해서 먼저 제자들의 마음과 믿음을 달아보셨던 것이죠. 지금 보이는 것 하나 없고 잡히는 것 하나 없어도, 가진 것 하나 없어도 내가 대안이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너가 해라, 너가 감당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어떤 형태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신다는 거죠. 그것도 속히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 하나의 감동적인 예화를 하나 보았습니다. 카이로스의 삼 일간의 기적이라고 하는 이 제목을 가지고 예화가 보았는데, 한 여집사님의 간증입니다. 남편이 토목기사 일 급 기사를, 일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가 첫 번째 큰 공사를 맡게 되었는데 바로 천안 톨게이트 확장 공사를 남편이 맡게 되었답니다. 다른 건설에서 공사를 진행하다가 부도가 나서 이것을 떠, 떠안으면서 중단, 중단되었던 그 천안 톨게이트 공사를 이 남편이 하게 되었죠. 이연보다도 컸지만 선지급해야 할 금액도 상당했는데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점점점 건설회사들이 부도가 나고 남편의 도로공사에서 받아야 할 돈 십억 원이라는 돈도 법원에 가압류가 되고, 그리고 삼 개월 동안 일도 진척이 없고 남편과 이 아내는, 집사님은 누구에게도 돈 하나 빌을 수 없어서 매일 성전에서 울었다는 거죠. 돈이 없이 어디, 돈이 없어서 어디를 가든지 걸어다녔고 일주일간을 굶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새벽에, 월요일 날 새벽에 성전에 나가서 기도하고 저 처, 자기 처지가 하다 불쌍해서 울고 있는데 그날, 그날 목사님이 설교하기를 자신의 목사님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생활비가 부족해서 카드, 신용카드를 썼다가 이것을 돌려막기 하다가 이것이 이자가 이자를 불어서 오백만 원이 돼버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laughs> 목사님이 매우 낙심한, 낙심해 있는 그 설교를 하더라는 겁니다. 이 여집사님도 마찬가지로 더 큰 일주일 동안 굶고 모든 것이 사라져버린 그, 그 상황, 사모님, 목사님, 이 집사님 셋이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친구에게 전화가 옵니다. 너한테 염치가 없어서 그동안 전화를 못했다. 너는 형편, 내 형편이 좋아서 선뜻 나에게 그 전에 삼 년 전에 돈을 빌려주었는데 내가 바로 갚는다고 해놓고 지금까지 갚지 못했다.
힘든 고비가 다 지나 이제 살만하니 내가 다시 너에게 빌렸던 삼백만 원 다시 갚아주겠다. 이렇게 해서 통장의 번호를 보내달라고 해서 삼백만 원을 입금해 줍니다. 이 집사님이 삼백만 원을 당장 은행에 가서 삼백만 원을 찾았습니다. 많은 돈이 갑자기 생겨서 뭘 해야 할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에게 이백만 원을 줄까, 쌀을 살까, 배고픈 밥을 먼저 사 먹을까. 창구에서 삼백만 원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앉아서 의자 옆에 앉아서 한참을 있다가 그 돈을 들고 교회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가, 그 교회에 가서 하나님 강대상 위에 헌금으로 삼백만 원을 딱 놓고 그냥 와버렸습니다. 집까지 걸어오는 기간이 사십 분간에 걸어와야 하는 그 길에 다리가 힘이 빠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고 한 발짝 한 발짝 걷는 것이 고통스러웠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 거죠. 그렇게 힘겹게 집으로 돌아오는데 남편이 환하게 자신을 만나 맞이해 주는 겁니다. 법원에서 가압류가 풀렸다. 그래서 공사비를 다 찾고 밀린 자재비, 외상가, 인건비 다 정리하고 지금, 지금 내가 다 해결하고 여기에 왔다. 그리고 일억 원을 내놓은 것입니다. <laughs> 이것은 간증이었습니다. 삼백만 원을 드렸더니 주님께서는 일억이라는 엄청난 돈을 내 손에 얹어주었다. 어쩌면 이 간증이 듣기에 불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대책 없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아무런 무대책으로 너희가 이것을 감당해 줬으면 좋겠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베들레헴이 떡집이요 빵집이라는 그 뜻이죠. 예루살렘 성전을 가기 위해서는 항상 베들레헴을 걸쳐가야 했습니다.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그곳에서 점심을 먹든지 빵을 사, 사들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길목에 베들레헴이 있습니다. 태어난 지역을 통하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자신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거기서 보여준 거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clears throat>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 그렇습니다. 공동 번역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내가 바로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 자신을 빵이요 떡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게 해주겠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님께서 생명의 떡이신 자신을 이 벳새다 들판에서 생명의 떡이신 것을 말씀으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접 보여주는 기적을 현장을 베데스다 들판에서 보여준 거죠.
우리 주님, 우리, 우리 주님께서 생명의 떡이, 떡이시라는 것을 이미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의 표본으로 보여주었죠. 그것이 매일 아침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 사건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빠져나온 지 한 달이 되었습니다. 먹을 것을 들고 나왔던 모든 식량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을 그때 모두가 광야의 한복판에서 아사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십육 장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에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에 주려 죽게 하는도다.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랬을 때 십육 장 사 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둔 것이 갑절이 되리라. 오 일 동안은 매일 먹을 양식을 구하지만 육 일이 되는 날에는 갑절을 구해라. 어, 갑, 갑절을 거두어라. 매일 아침 광야의 한복판에서 만나가 내렸습니다. 사십 년 동안 굶주리지도 않고 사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만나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만나를 시편 기자 백오 편 육, 육, 사십 절에서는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다. 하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다. 만나를 하늘 양식으로 표현해 주었습니다. 광야 한복판에 매일 내려 백성들을 죽음에서 구해 주었던 그 만나는, 그 생명의 떡은 장차 오실 우리 주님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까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늘에서 내려있는 살아있는 떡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나가 하늘에서 내린 것처럼 우리 주님이 하늘에서 내려와 살아있는 산떡으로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clears throat> 말씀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베데스다 들판에서 그것을 재현해 내었던 거죠. 그래서 새벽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갈 하루의 만나를 저에게 주십시오. 광야에 베풀어 주신 식탁에 하나님께서 내려주셨던 만나를 주신 것처럼 내가 하루를 살아갈 힘, 살아갈 하루를 살아갈 능력을, 만나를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새벽마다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끝에 사십이 절에 보니까 다 배불리 먹고 그랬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먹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벳새다 들판에서 베풀어 주신 그 양식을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실컷 마음껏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 잃은 양들이 주님 앞에서 배불리 먹은 것처럼 그 시편의 기자가 말했던 그 재현의 내용이 벳새다 들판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우리 주님을 영접하는 모든 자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생명의 떡이신 우리 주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물질에 궁핍할 수가 있죠. 때로는 건강이 연약해질 수가 있죠. 자녀들이 우리의 기대처럼 자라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이 믿음, 분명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당장 내 앞에 아무것도 없는 무일품처럼, 무일품과 같은 그런 상황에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대안으로 여기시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너희가 준비해 주어라, 너희가 대안이다, 내가 너희 제자들의 대안이다 말씀하실 때 주님은 아무런 대책 없이 그렇게 성령님을 통하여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어린아이의 손에 물고기 다섯, 보리떡 다섯 개를 준비해 두었던 거죠. 분명한 대책이 있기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 먹을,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저희들에게도 주신 말씀이죠. 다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눈을 들어서 너희가 대안이다, 너희가 감당해라 하실 때 이 말씀을 과연 내가 순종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그 말씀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순종으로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베데스다 들판에서 이루어졌던 그 놀라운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가운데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역은 그런 것입니다. 대책 없는 것처럼 보이나 가장 완벽한 대책을 세워놓고 벳새다 들판에서 보여준 주님의 기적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에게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그 기적을 일어나게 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다만 그 기적을 나의 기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수년 내에 부흥케 해주십시오. 이 제목을, 이 주제를 가지고 기도해 왔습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인생과 우리 교회가 이 수년 내에 부흥, 아, 부어주실 부흥을 꿈꾸고 있을 때 너희가 대안이다 말할 때 하나님, 제가 대안입니다. 그 믿음의 역사를, 그 믿음의 소리를 내가 순종함으로 듣고 나아갈 때 저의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반드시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기적의 역사가, 베데스다의 기적의 역사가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